요즘에 부시리를 방어라고 파는 사람들이 있대. 아주 혼나야 돼, 혼나야 돼, 아주. 로 디귿자로 돼 있어. 이게 꺾여 있는데
못 먹고 자란 애랑 잘 먹고 자란 애 <laughs> 그런 느낌.
돈 몇 푼 벌자고 속이는 짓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다 손님들 알아차고 다 떠나갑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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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우리 와이프가 하도 씨발 얻어먹는다 그래갖고 내가 돈 줄게.
이 형 진짜 완전 영화 배우네. 배우야? 연기한 거야 지금? 요즘에 부시리를 방어라고 파는 사람들이 있대. 아주 혼나야 돼, 혼나야 돼, 아주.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방어랑 부시리 구분하는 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이게 방어 살 때는 여러분들이 뭐 물론 다 믿고 가시겠지만 알고 계시면 안 당합니다. 이게 딱 구분하는 법만 알면은 되게 쉬워. 이게 지금은 부시리가 사이즈가 좀 작아가지고 좀 홀쭉해 보이는데 이십 킬로그램짜리, 십팔 킬로그램짜리 막 살찐 거 보면은 방어는 거의 구분이 안 가. 근데 부시리는 이 주둥아리 봐, 이 주둥아리. 방어는 이렇게 기역으로 돼 있잖아. 부시리는 이렇게 디귿자로, 디귿자로 돼 있어. 이게 꺾여 있는데 이게 디귿자로 돼 있어. 여기가 좀 세모로 돼 있어, 이게. 근데 얘는 완전 꺾여 있어. 그리고 이 부시리 같은 경우는 이 꼬랑지 봐봐. 이 방어하고 부시리하고 꼬랑지 보면은 차이가 많이 안 나잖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봤을 때는 요거를 방어라고 팔면 속을 수도 있고, 부시리는 살짝 보면은 때깔이 뭐라 그래야 되지? 좀 노란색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 얘네들. 근데 이제 방어는 좀 동글동글하니 보면은 요런 데 봐봐. 지느러미하고 이런 데 봐봐. 여기가 길잖아. 방어는 여기 붙어 있단 말이야. 형 한번 이거 부시리 이거 한 마리만 하얀, 하얀 접시만 떠줘. 이거 내가 살 테니까 방어하고 한번 비교해줄게. 올 겨울에 방어 파시는 분들 진짜 이런 거 파시면 안 돼요, 진짜. 이거 부시리를 방어라고 해서 팔았다고 지금 몇몇 군데에서 지금 얘기가 들려오는데 진짜 이러다가 손님들 다 끊겨요. 왜, 왜 이런 걸로 방어를 속여서 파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럴 거야 아마. 작은 거로 보냈어.
이게 축구방어.
예.
저것도 축구방어.
예.
색깔이 조금 틀리긴 한데.
색깔은 조금 틀린데 주둥아리가 뾰족하니까 일방은 좀 동글동글하거든 대가리가.
어.
그 일방이랑 축양이랑 또 생긴 거 좀 달라?
근데 국산은, 그러니까 얘네는 조금 대가리가 조금 뾰족해.
어, 좀, 어, 뾰족하네.
근데 일방은 보면은 대가리가 좀 동글동글해. 이거 부시리 소자하고 방어 소자하고.
부시리 소자, 방어 소자?
예. 왜냐면 이게 방어를 자주 안 드시는 분들은 이게 부시리를 떠나도 방어인지 부시리인지 모르고 그냥 드세요. 근데 이제 막상 먹거나 살 색깔만 조금만 뒤적거려 보면은 티가 확 나거든. 그리고 지금 부시리가 한 십팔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넘어가는 거는 웬만한 방어보다 맛있어. 그러니까 부시리 특대 부시리라고 해도 팔아도 돼. 가격 좀 저렴하게 해가지고.
부시리 좋아하는 사람들 많아.
어, 부시리 찾는 사람도 꽤 많아. 이게 식감이 방어랑 다르게 좀 쫀득쫀득하니 식감이 좀 단단해. 방어는 좀 기름져갖고 부드럽잖아. 부시리는 조금 식감이 좀 단단해. 그러니까 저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여름, 겨울 불문하고 부시리를 찾는 손님들이 되게 많아. 이게 장사가 안 된다, 안 된다 하지만서도 뭐든지 정직하게 팔아야지 손님들이 계속 찾아주지, 어느 순간 탐욕에 눈이 멀어가지고 돈 몇 푼 벌자고 이렇게 막 속이는 짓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다 손님들 알아채고 다 떠나갑니다. 진짜 그러지 마세요. 정말로.
근데 직접 떠보셔도 부시리랑 방어랑 별 차이 없어요?
부시리는 빨간색은 거의 없고 약간 방어보다 색깔이 살짝 투명한 흰색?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방어 좋은 부위라고 옛날에는 많이 팔았. 아, 내가 판 건 아니고. <laughs> 조금
이백이 살 같네.
피그 뭐지, 빨간 빨간 살이 하나도 없어.
어, 얘도 방어처럼 막 뱃살이랑 꼽살 이런 게 나오긴 해요?
응.
모양이 비슷해요?
방어랑 똑같아.
어, 그래요?
기름이 없는 것도 아니야 또. 기름기도 있어.
어, 진짜 여기는 숭어 같네. <laughs> 개숭어 같다.
숭어 같기도 한데 일산방어 쓰다 보면은 이런 색깔도 나올 때도 있어.
아, 그래요? 저도 막 처음엔 헷갈렸는데 보다 보면은 그냥 대가리 보고 아는 것 같아요.
어, 설명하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하는 말이 있어. 야, 딱 보면 부시리인지 모르냐? <laughs> 그러는데 그 말이 맞아. 딱 보면 이제는 부시리인지 알아.
그리고 부시리는 아무리 살이 쪄도 솔직히 얘는 옆으로 안 크고 그냥 길이로 길잖아요.
그러니까 살이 안 쪄.
네.
색깔이.
확실히 좀 그 투명한 게 있네요, 살이. 말씀하신 대로.
근데 떨어지네.
어, 비슷하네.
비슷해. 그냥 이것도 방어야. 어떻게 보면은 방어과잖아. 딱 배꼽, 배꼽살 느낌도 다 나고.
어, 그네. 적당히 기름지고 맛있어 보이긴 한데.
근데 부시리를 좋아해.
근데 부시리 좋아하시는데 왜 부시리 안 파세요?
부시리라고 딱 말하면은 사는 사람이 거의 없어.
아, 이 뭔가 이 부시리라는 말이 되게 싸 보여요.
그치?
예. 말 자체, 어감 자체가 약간 부속품 느낌도 나고,
내가 뭔가 부실해 보이는 느낌도 나고.
예. 생선 이름을 잘못 지어놓은 것 같아.
자, 축양을 한번 먹어보자. 일산을 먹어봤으니까 축양을 한번 먹어보자.
예.
A few inches later.
이 기름기
이게 기름이, 예, 여기서부터가.
색깔 자체도 틀려. 축양도 말했잖아. 기름기 있어야 되는 거 엄청 있어.
근데 부시리 엄청 큰 걸 떠도 이렇게 다 똑같나요?
부시리 색은 다 똑같아.
아, 그래요? 진짜 칼 들어가면서 이렇게 썰리는 소리가 다르네요, 아까랑.
응, 그치. 기름 많아, 기름 많아.
아니, 너무 너무 빈부격차 느껴진다. 못 먹고 자란 애랑 잘 먹고 자란 애 <laughs> 그런 느낌이네.
<laughs> 자, 조명도 같은 비슷한 애에서 딱 떠갖고 봤을 때 헷갈릴 것 같지?
네.
야, 축양, 축양 잡았다.
딱 보이지?
딱 티나지?
응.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방어인 줄 알고 먹을 수 있다고.
요거는 진짜 비슷하게 생겼다, 이 배는.
뱃살은 똑같이 생겼어, 이거. 이십 킬로그램짜리는 뱃살이 더 좋아. 이거 한번 가져가서 사람들한테 방어라고 한번 먹여볼까? 이거 방어라고 먹이면 먹을걸요? 근데 누가 봐도 이게 좀 방어스럽긴 해. 그러지 말고 이거 그냥 방어라고 우겨보자. 그냥 방어라고 하고 먹인 다음에 한번 반응을 봐보자고. 여기다 갖고 와야 돼. 선어요? 아, 찍어놓으면 안 돼. 찍어놓으면. 예, 안 돼요.
찍지도 않고 먹어요?
아, 어른도 안 돼요. 한 마리
대산이야, 뭐야? 뭐야?
몇 킬로짜리 같냐고.
어?
뭐 같아?
방어는 아닌 것 같아.
뭐 같아?
도미, 도미가 같기도 하고.
형이 좋아하는 부시리잖아.
이게 부실이야?
요새 방어를 부시리로 속여서 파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이번에 내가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근데 이렇게 떠놓으면 뭔지 모르겠지? 이게 잘, 잘 몰라, 소비자들은.
소비자는 모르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희가 비교 이제 접시를 떠났으니까 보시고 구분해가면서 한번 드시면 겨울철에 좋은 방어 맛있게 즐기실 수 있어요. 근데 부시리도 맛있다. 이게 비교 영상을 하긴 찍는, 찍긴 찍는데 겨울철 부시리도 <laughs> 괜찮네요. 맛있어요. 왜 이렇게 늦게 와?
어제는 한가했으면서.
어제는 한가위 있어.
빨리 방어 좀 해.
저 뭐지? 히라스인가? 히라스야?
아니에요. 히라스는 히라스 누가 그랬대요? 창호 갖고 와? 형?
어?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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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알바.
아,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네.
우리 와이프가 하도 씨발 얻어먹는다 그래갖고 내가 돈 줄게.
그래서 내가 지금 이걸 들고 있잖아.
이거 얼마야?
<laughs> 그래서 <laughs>
자, 자. 이거 갖다, 갖고 와서 일단 사만 원 보시는 거야. 지금 주지 마, 지금 주지 마.
<laughs>
지금 주지 마. 지금 주지 마. 야, 오만 원 주는 거 찍었어, 안 찍었어? 찍었어? 어.
안 찍었으면 또 도로 가져가려고. 아, 이 형 진짜 완전 영화 배우네. 배우야? 연기한 거야 지금?
참, 씨발로.
카메라 안 돌아가서 다시 오만 원 도로 가져가려고. 왜, 왜 물어봤어 근데 찍고 있었냐고.
도영아 한 잔 먹어.
네.
더 먹고 싶어?
아니요, 아직 괜찮습니다.
눈은 계속 오만 원 쳐다보고 있는데.
내 눈!
<laughs> 왜, 왜 물어본 거야?
잠깐만. 보시고.
맛있어요?
왜 이렇게 쫄깃쫄깃하지?
이거 뭐, 이거 형 오늘 축양방어 들어가갖고 축양방어 뜬 거예요.
퐁퐁이야, 퐁퐁?
음, 근데 기름기는 별로 없다.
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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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감만, 그 살은 좋다, 살은.
이게 뭐 같아?
히라스 같기도 하고.
부시리야.
맞지?
계란.
아, 히라스 살이, 아니, 처음 먹어봐, 진짜, 히라스.
아, 그래요?
어.
아, 그래요? 형?
처음 먹어봐. 히라스 살이 이러구나.
소스 같은.
아씨, 김 맛집이네 진짜. 김 왜 이렇게 맛있냐?
<laughs>
아, 자꾸 김맛집이라고 이제 이제 어떻게 보면 스트레스 받아. 아니, 횟집을 와갖고 김. 아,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까줘봐, 빨리.
형님, 형님 이거 김 한, 한 봉다리 얼마예요?
아 예.
나 열 봉만 주면 안 될까?
잘했네. 아이, 어, 지금 좋네.
그러니까 좋아 좋아.
편집 잘해라. <laughs>
형 근데 부시리 괜찮지?
그냥 그 회 먹고 싶은 사람들한테는 최상이겠네.
그치?
식감만 좋아.
어, 식감만.
식감이 좋은.
나는 기름기 많은 생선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왜냐면 이거를 오늘 우리가 비교 영상 찍으려고 갖고 온 거야.
음.
부시리를 방어라고 속여 팔아갖고.
김을 이렇게 하고.
방어살하고는 천지 차이야. 내가 지금까지 먹은 방어는, 방어는 뭐라 그러지? 물렁물렁하면서 싹 녹아 들어가는 식감인데, 이건 너무 세. 음, 부시리가 이런 맛이구나. 나 처음 먹어봐.
처음 먹어봐.
음.
근데 형은 어떻게 부시리인지 딱 알았어?
부시리가 빨간 살 나온다고 하더라고. 근데 봤을 때는 참숭어도 아니고 개숭어도 아닌데. 근데 부시리는 두껍게 썰면 안 되겠다, 야.
심아? 심아 색깔이가 있을걸?
방어도 한 접시 떴어요. 그러니까 방어랑 비교하려고.
방어 어딨어, 근데?
네?
방어 어딨어?
일단
그 뭐하러 그런 얘기를 해요?
방어 지금 팔았어요.
네가 사 이번에. 그런 식으로 할 거면 네가 사.
아, 난 떠준 거, 떠준 거밖에 없는데.
그렇게 할 거면 네가 사라고. 내가 사줬으니까.
아, 한 명 더?
네.
방어, 방어 갖다 줘? 갖다 줘?
떴어?
먹을 거야? 형이 먹으면 갖다 주고.
야, 근데 진짜 방어 어딨냐?
방어 <laughs> 자리에 놨어.
숨겨놨어.
좀만 줘봐. 비교를 해야지. 김 숨겨놔. 야.
더 갖고 올게, 더 갖고 올게.
도영아, 김 숨겨놔.
형, 더 갖고 올게, 더 갖고 올게.
너 늦어 그러면은 숨겨놔. 일단 나 무슨 떠. 봐봐, 이제 같은 이제 같은 걸로 봤을 때, 빨간 거 같은 걸로 봤을 때,
뭘 같은 거야? 다르구만.
네, 네, 맞다.
차이가 어쩐가
이, 이모도 한번 드셔보세요.
아, 이거 비싼 거죠.
차이가 어떤지.
차이 차이가 어쩐가 뭐.
누나 기름장. 기름장 줘. 기름장.
기다리라고.
아, 근데 축양 맛있네.
어?
축양 맛있어.
이거?
어.
이거 일산이잖아.
축양이야.
축양이야.
아, 축양이야?
어.
어, 축양이야, 축양.
이거 축양이야, 축양.
형, 국산이야, 국산. 축양 떴어.
알바야? <laughs> 먹는 게 중요하지 지금. <laughs>
진짜 히라스가 딱 숭어살이야 지금.
진짜.
음, 숭어 같아.
음.
숭어 아니면은 약간 도미, 도미 그냥 딱 잡았을 때 그 땡땡한 느낌.
숭어 딱 도미.
이거 이거 갖다 먹을래?
가서 가져가서 먹을 사람이 없어. 나 어차피.
야, 나 먹을래.
아, 형, 형은 말고.
너 숭어철 이제 시작이야. 정신 차려야 돼 너. 너 그런 행동 했다 이거지? 저런 반지한테 어떻게 사회생활 하는지 난 정말 이해가 안 간다 쟤.
이거는 기름장에 찍어 먹어야 돼.
형한테 배웠어.
잘 배웠는데 타이밍을 너무 못 맞춰.
아, 좀 더 배워야지. 아직 애송이잖아, 애송이.
야, 그거 나 반만 줘.
가다 먹어.
<laughs> 모르죠.
어, 여기 오버돼가지고
야, 형한테 갖다 먹어요. 그게 뭐냐?
갖다 먹어.
형님 드십시오 그래야지.
형한테 배웠어. 형이 그렇게 하라며.
싸가지 없는 새끼야.
형이 그렇게 하라며. 시장에서 그렇게 하는 거라며, 시장에서.
카메라 돌잖아, 이 새끼야. 정신 차려.
알아서 편집하겠지.